아, 렉걸림.
아니, 나 여기 있음.
어이구, 어이구, 때려버렸어. 어이구, 어떡해. 잠깐만, 우리 소개해야지.
어, 맞아.
나인도? 나인도는 필요 없. 네, 안녕하세요. 캐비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지영입니다.
너 여기 와서 해야지. 넌 어디서 하는 거야?
집에서. 내 집에서.
아, 나 지금 내가 너네 집으로 가야 되는 거냐?
응.
아, 나 진짜.
그때는 내가 갔잖아. 내가 얼마나 많이 갔지? 한 두 번?
느리게 갈게요. 잠깐만요. 아, 잠깐. 아이고, 너무 날씬해서 못 들어가겠네. <laughs> 저기요. 잠시만요. 비켜봐요. 저랑 같이 해요. 잠깐만요.
네, 안녕하십니까.
야, 저 아직 안 했는데요?
친구와 같이 할 건데요.
저 캐비츠라고요!
아, 캐비처하고 같이 할 건데요.
네, 안녕하세요. 내가 하는 거잖아.
아, 너 옆으로 가.
잠깐만요. 네, 안녕하세요. 캐비츠님과 그리고 지영이님이랑 같이 마크를 할 건데요.
너잖아, 캐비츠! <laughs>
네, 지영이가 좀 이상하세요. 원래 이렇게 말해도 되거든. 자, 그러면 마크를 시작할게요. 자, 그럼 let's go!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봐요, 끝났어요.
알아!
얼른 와요. 아니, 뭘 와요. 그냥 오지 마세요. 저 너무 느려요.
어메.
이거 뛰어야 되는데 너무 아껴야 돼, 진짜. 뭐 안 아껴. 야, 고양아, 너 밑으로 가. 나 지금 상자,
잠깐만. 좀비, 아, 다행이다.
고양아? 고양아, 비켜봐.
아, 저기요! 상자가 안 열려줘요.
비켜봐. 잠깐만.
잠깐만.
고양아?
잠깐만요, 저기요.
고양아.
저, 얘 걸렸어요. 얘 걸렸어요.
고양아, 일로 와라.
애 걸렸네!
일로 와. 야, 비켜봐.
애 걸렸어요.
고양아! 좀 비켜보라고. 너 여기 앉아. 아, 나 너 때문에 렉 걸리네.
나도 애 걸렸어. 애 걸려가지고. 다행이다.
자, 이번엔 돌을 캐보러 갈까요?
그래요. 또.
자, 이번에 동굴로 고고싱 할 겁니다.
예, 그런데.
아, 동굴 하기 싫어요, 그냥. 아이고. 그냥 동굴 가기 싫어요. 아, 동굴은 말고 그냥 밖에서 생활합시다.
그래요. 좋아요.
자, 저는 땅을 파겠습니다. 그래야 돌멩이가 나타나거든요.
돌멩이다.
됐어. 이제?
Yes, 돌멩이. 저기요, 제가 판대로 올래요?
그래요.
아유, 안 와도 되고요.
그래요. 내가 뭐, 아니요라고 할 줄 알아요? 그래요라고 했죠?
이미 나갔는데요?
알아요. 지금 여기 있잖아요. 칼, 나무 칼, 나 나무 칼 있음.
저 곡괭이 만들려고 하는데요.
그래요?
네.
저도 곡괭이 있음.
네.
잠깐만요.
저 돌곡괭이 만들려고 하는데요.
아하.
네, 만들었어요. 저 이제 철 구해야 돼요.
오메, 오메, 오메.
철 구해야 됨.
내가 할게.
지금 뭐 하는 거야? 같이 캘래?
그래.
야, 우리 이제 활동 같이 하자. 철은 내가 캘게. 너는 돌을 캐, 돌.
나는, 아, 비켜, 비켜.
아니면 너가 석탄.
석탄.
응.
나 석탄.
잠깐만요. 너무 느려요. 제가 석탄 구하고 올게요. 횃불을 만들어야 돼요.
아, 나 지금 나무 곡괭이거든, 나?
제가 당당하게 제가 동굴에 가보겠습니다.
자,
동굴이 여기 있는데. 설마 좀비들이 있겠어? 설마.
저기요. 당신 어디 있습니까?
저 무서워요.
저기요. 잠깐만요. 저는 뭐 만들어야 돼요. 잠깐만요. 막대기 없어. 아, 집에 갔다 올게요.
얼른 오세요.
내가 파는 곳에 다시 갈 거임. 나 막대기 좀.
저 너무 무서워요. 저 이거 석탄 10개 구했거든요.
그래요?
네.
그러면 계속 채, 안 됐다.
저 너무 무서운데요? 저 좀비 나올까봐 무서워요.
그래요?
네.
아유, 잠깐만요.
아, 저 다 캤어요. 이제 나올게요.
네.
다 깼습니다.
네.
저 한 16개 섰어요.
네.
석탄. 아, 이제 횃불을 더 만들게요.
잠깐만.
아이고, 너무 느리다. 이거 언제까지 가야지? 아이고, 아이고, 너무 느려. 아이고, 아이고. 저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느려. 아이고, 뭔
저도 이 정도면 많이, 많이 했습니다.
오! 횃불.
해불?
횃불 얻음. 횃불 얻을까 말까?
얻어?
횃불 근데 우리 집에 많.
4개 얻었어.
그래?
사탕 블럭 만들까?
사탕? 사탕 블록도 있어?
어, 있어. 업그레이드 됐잖아. 원래 있어. 몰랐니?
응, 몰랐어. 야, 누가 또 때렸는데, 누가?
자, 석탄 만들고. 너 혹시 더 밖에 있니?
어.
나 안 때렸는데? 나 집에 있는데? 나 밖에 나왔어.
나도 밖에.
야, 나 뛰면 안 돼. 왜 이렇게 뛰니, 지은아? 아이고, 저기요.
네?
아니에요.
지금 저 지금 저거 훔쳐가는 거 아니죠?
빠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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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그렇게 훔쳐가겠니?
그런데요.
내가 선물, <laughs> 추석이라 선물 들고 왔다, 왜? 싫니?
아니에요. 그런데요. 저가 마저 판 곳은 어디 있나요?
너 판 곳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어디요?
여기 있지 않니? 내가 횃불 넣어줄게.
아, 여기네요. 아, 잠깐만요. 적혔어요.
횃불 넣었습니다.
네, 주세요. 횃불 아예.
횃불 거기다가 놨잖아요.
아.
거기 한 개 가져가세요.
네, 아유.
아이고, 너 또 굶었지? 내가 밥 줄게. 앉아, 강아지. 강아지는 나의 사랑이라. 야, 고양이가 너무 불쌍해. 고양이 밥 한 번도 안 줬어.
고양.
고기라도 먹어야 되는데. 그러다가 죽는 건 아니겠지. 설마 마크에서 고양이가 죽을 리가 없지. 도와드릴까요?
네.
아, 너무 깜깜하네요. 제가 횃불 가지고 올게요.
네.
너무 깜깜해요. 아이고, 사랑이 너무 핫해요, 하트. 귀요미. 아이고, 횃불이 여기 상자 안에 있네요. 자, 들어가. 야, 너 저기까지 갔. 야, 밤 되고 있어. 얼른 나와.
네?
밤 되고 있어. 얼른 나와. 내가 이따가 줄게, 횃불은. 횃불은 내가 만들어줄게. 씨앗이 또 나왔네. 씨앗 2개다.
어. 아우.
뽀뽀로 뽀뽀로 뽀로 뽀뽀.
나중에.
네, 나중에는 횃불 가지고 동굴로 갈 겁니다.
네. 저가 판 곳으로 감.
또 횃불을 만들어야겠어.
잠깐만요. 저도 횃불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횃불 한 16개 만들어주세요.
저가 무슨 두 개 있는데 무슨.
자, 이제 나 석탄 2개야. 나 석탄 11개. 얘 얼른 자, 일단은. 내가 일단 가져갈게. 얼른 자.
나 횃불 3개.
자, 일어나고, 일단 동굴로 갑시다.
아, 어메, 어메.
동굴.
예, 잠깐만요.
제가 몬스터 나오면 칼 가져갈게요.
저 칼 있는데요, 이미?
무슨 칼?
돌칼.
그래? 그럼 난 나무 칼 가져갈게. 나 저거 먼저 쓰레기 먼저 가져갈게.
응. 햇불 9개? 에? 이상한데요?
왜요?
저 9개 있어요. 햇불.
네, 그래서요?
저가
원래 몇 원, 어떻게 했는데요? 자, 얼른 오세요. 저기요.
판 곳으로 간다고 했잖아요, 저는.
아이고. 거기로 가나요? 저기 동굴이 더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저는 동굴로 갑니다.
네, 저는 땅 파서 동굴에 가겠습니다. 어? 철!
잠깐만요.
철!
여기는 석탄만 없는 곳인 것 같은데요.
철 있어!
네, 철 있다고요?
네.
네, 저 철 주세요. 저가 파는 데로 가세요.
아, 잠깐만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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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저가 판 곳에 있어요. 와, 캐주세요, 저.
동굴이다! 진짜 동굴이다. 전 진짜.
진짜요?
응. 야, 진짜 동굴인데?
잠깐만요.
야, 몬스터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우리 집으로, 우리 집으로 말고, 내가 판, 그 뭐지? 안 돼! 안 돼! 야, 여기 내려가면 죽을 것 같아.
그래? 왜?
여기 진짜 동굴인데. 아, 잠깐만, 나 여기 무서워. 여기는 이따가 갈래. 여기 진짜 동굴 있는데?
진짜? 진짜. 나도 가볼.
얼른 와, 여기야.
안, 나 안 갈 거야.
야, 철 좀 줘봐. 내가 석탄 줄게.
나 안 팠어. 나 안 캤어, 나.
아, 그래? 너 동굴로 간다? 어디 있니?
나 동굴 아직도 안 갔는데?
아, 저기 있지? 아, 그래.
나 동굴로 안 갔어요.
철이 저기 있네. 나는 너 보물상자에 석탄 줄게.
응. 여기 있다. 내가 판 거 같다. 그쪽 내가 판 건데.
너 철. 야, 내가 석탄 줄게. 일로 와봐. 너 판 곳에. 일로 와봐. 석탄 줄게. 일로 와봐. 내가 너 상자에 넣을게.
응. 하나.
잠깐. 아, 잠깐. 아, 너무 느려.
아, 배고파서 그래.
아, 너 내 집으로 간다.
응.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불 좀 켜주세요.
불이요?
아니요.
햇불?
아니에요.
악!
먹을 거 구하세요. 같이 먹게.
아, 네. 저 이미 먹을 거 구했는데요.
아, 그래요? 어? 철! 아니, 석탄!
석탄 내가 드렸는데요. 한 7개 줬나?
석탄! 석탄! 캐야지. 석탄.
저 나무 좀 구해야겠다.
네. 저 집에 나무 많으니까 그쪽에서 얻으세요.
잠깐만. <laughs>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데?
도끼로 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무 다 나올까?
철!
철?
네.
철? 제가 가야 되나요, 또?
아니에요. 제가 캐서 갈게요.
아니에요. 저 왔어요. 잠깐만요. 저 느리게.
저 이미 캤는데요.
아, 정말요?
네.
아, 철 또 나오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 <laughs> 진짜. 이게 뭐니?
내가 석탄이 있길래 석탄 캤지.
잠깐만요. 제가 계단 만들게요. 이거 어떻게 가요, 이따가. 네? 이거 어떻게 가요?
아, 나도 몰라요. <laughs> 아, 잠깐만.
아, 좀 비켜봐요.
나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이거 두 개 누르면 돼. 아, 비켜발랑!
아니, 내가 만든다고!
야, 나 돌 이제 없음.
나 있음.
자, 야, 비켜봐.
내가 줄게.
잠깐만, 비켜봐, 얼른.
내가 할게. 나 있어.
야, 얼른 올라가. 밤 되고 있다고.
잠깐만. 하고 있는데 지금. 올라가자. 아, 미치겠다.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캐? 요즘가?
아, 나 여기 깜깜하잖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나 이것도 뭐야. 잠깐만요.